여러분, 세 번째 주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리스트로 사기친 전 판사 이수진. 네, 어디서 민주당은 또 이런 사람들만 다 데, 저기 데리고 오는데 그 이수진이 지역구 말고 비례 주세요 지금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. 이 이수진이라고 판사를 했던 여자인데 이 여자가요, 자기는 블랙리스트였다. 그래서 인사 불이익을 많이 받았다. 이러면서 계속 떠들고 다닌 거예요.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 여자를 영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영입을 해갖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블랙리스트라고 하는데 이수진 이름이 없었던 거예요. 그리고 양승태 사법부에서 과연 물의를 일으킨 판사라는 이름으로 이 보고서를 갖고 있긴 했는데 이걸 과연 블랙리스트라고 할 수 있는가? 블랙리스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불이익을 줬을 때 블랙리스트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양승태의 물의를 야기한 판사, 이 보고서에서는 물론 이름은 저기 여러 판사들의 얘기가 있었지만은 이걸 가지고 인사에 불이익을 줬다는 증거는 없는 겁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녀분들이라든가 또 이 문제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이야기하면 분명히 얘기하세요. 그리고 블랙리스트라는 이름도 없었고요. 법원 행정처에서 물의를 야기한 판사들에 대해서 보고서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에 어떤 게 있었느냐면은 예를 들어서 성추행 뭐 혐의를 받은 그 이 판사라든가 또 내지는 뭐 이렇게 향응을 대접받았다는 판사라든가 뭐 이런 물의를 일으킨 판사들에서 쭉 얘기가 있었어요. 그리고 거기에 물론 세월호에 대해서 이 정말 이 반 그 박근혜 정부에 대해서 막 항의하는 듯한 기고문을 이 쓴 판사라든가 이런 사람도 거기에 있습니다. 근데 이 사람들에게 양승태 대법원장이 대법원장이 모든 인사권을 거의 갖고 있으니까요. 인사상의 불이익을 줬다. 이거는 아닌 겁니다. 근데 이 이수진이란 사람이 나 블랙리스트 판사거든요. 이러면서 나 정치하고 싶어요. 이래가지고 막 접촉을 해가지고 드디어 영입이 됐어요. 그런데 웬일? 물의를 일으킨 판사에 이수진 이름이 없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사기꾼. 와, 이거 신종 직업입니다, 여러분. 아니, 칠 게 따로 없어갖고 나 블랙리스트였다고 뻥을 치고 사기를 쳐가지고 그래갖고 민주당에 영입이 돼갖고 배지를 달려고 한, 이거 배지 사기꾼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참 민주당에서 영입을 고이고이 잘 모셔갖고 했습니다. 근데 재밌는 것은 이 물의를 일으킨 판사에 대해서는 없는데 한국일보에서 보도한 데 따르면은 이수진에 대해서 이 법원 행정처에서 일종의 말하자면은 이수진은 이러이러한 판사다 이렇게 나온 글이 있어요. 근데 그 글이 되게 너무너무 웃깁니다. 뭐라고 했냐?
이수진은 일을 너무 안 한다. 응? 그리고 엉뚱한 말을 응? 막 퍼뜨리고 다닌다. 나는 다음에 정치를 할 거라고 해서 정치 판사에 막 이런 말을 하고 다닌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수진이 하는 이 말하자면은 이 부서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사실은 어떤 게 있냐면 이제 뭐 보고서를 올린다든지 뭐 이런 이 업무량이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자면 이 변호사들은 billing이라고 해서 자기가 얼마나 이렇게 이 뭐 변론을 쓰느냐 이걸 시간당 계산을 해주고 로펌에선 그럽니다. 근데 이수진은 다른 판사에 비해서는 그 올린 보고서라든가 이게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땡땡이 판사였던 겁니다. 일도 안 하고 막 딴 데 어떻게 하면 배지 달고 정치인들하고 어떻게 어? 엮여볼까 이렇게 밖으로만 돌던 판사였던 거예요. 그러더니 자기 블랙리스트 있다고 그랬는데 다 없다고 하니까 이수진이 뭐라고 했냐면 한국일보에서는 하나 났었는데요. 딴 데 난 적도 없어요. 한국일보에 딱 한 줄 났는데 그것도 물의를 야기한 판사의 이수진이라는 이름이 있, 있는 것도 같다. 이렇게 냈는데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니 신문에 한 줄 난 거 가지고 자기가 블랙리스트라고 하고 블랙리스트라는 데는 있긴 없, 아예 없는 사람인데요. 거기다가 이수진은요. 한마디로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수진에 대한 평가가 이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근무 성적이 매우 떨어지고 근무 자세에 문제가 있다. 그 다음에 보고 건수가 평균에 크게 못 미친다. 정치권에 진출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주변에 하고 다닌다. 그러니까 이 여자는요. 완전히 땡땡이에다가 사고 뭉치에다가 아주 불성실한 판사, 세금 먹는 판사였던 거예요. 그리고 또 양승태가 말하자면 블랙리스트를 법원 행정처에서 이 판사들에 써가지고 블랙리스트 같은 문서를 가지고 있다. 이거를 이제 말하자면은 이 폭로를 한 이탄희라는 판사가 있죠. 근데 이 사람도 또 거짓말을 한 거예요. 뭐라고 했느냐. 이, 어? 막 저기 재직 시절에 막 자기가 법원 준비 모임도 했고 내가 무슨 조직도 다 했다 하는데 이것도 아닌 거예요. 이것도 거짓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뭐, 뭐 양심 있는 판사들을 모아가지고 모임을 했다는 둥. 이 이탄희란 사람 또 이수진이란 사람 정말 거짓말하는 게 이 사람들의 디엔에이인 겁니다. 그래서 하다 못해서 이현진 판사라는 사람은 이탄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. 법원 내 어디에 여러 판사들이 그 이탄희 말이 옳다고 했느냐. 또 이탄희가 어? 옳은 일을 했다고 했느냐. 그런 사람 아무도 없다. 그리고 이탄희를 법원에 있는 많은 판사들이 지지했다고 했는데 지지한 사람 이름 내봐라. 한 명도 없다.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탄희를 맹비난하는 글을 법원 내부망에 올렸습니다. 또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김태규 부산지법의 부장판사는 뭐라고 했냐.
우리나라의 재판부를 두 동강으로 내놓고 이제까지의 최악의 최고로 지저분한 사법 파동을 야기한 이탄희, 이수진이 법복을 입은 채로 정치권으로 달려간 거 정말 판사로서 부끄럽다. 이렇게 일갈했습니다. 자, 그런 점에서 이번에 민주당이 아주 아주 영입 잘했어요. Best of best예요. 사기꾼, 거짓말장이, 블랙리스트까지 사기를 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뭐 이 민주당의 디엔에이는 아주 싹 들어맞는 거죠. 그래서 원종건부터 시작해서 거짓말하는 판사, 어? 사기치는 이탄희, 그 다음에 블랙리스트로 진짜 배지 달려고 하는 어? 이수진. 그러면서 이수진이 뭐라고 하냐. 자기에 대해서 거짓말장이다 하고 막 이렇게 여론이 안 좋으니까 아, 자기가 지역구 나가려고 했는데 지역구 못 나가겠다. 저 비례하고 싶어요. 이러면서 또 방송에서 얘기해서 민주당 안에서 이해찬이가 아이고 두야, 아이고 머리야, 쟤 진짜 어떤 애야, 쟤를 왜 데려왔어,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도 지금 우리가 왜 그런 말 하잖아요. 드라마에서, 막장 드라마에서 응? 정말 보기 싫은 사람 있으면 저 물건 치워 막 이러지 않습니까? 이해찬이가 이수진이나 이탄희한테 하고 싶은 말, 저 물건 좀 치워. 자, 대청소해야 되고 분리수거해야 될 사람들, 어떻게 보면 분리수거 대상도 안 되는 사람들만 정말 골고루 영입하는 게 바로 지금 민주당입니다. 아, 이해찬 씨, 그 다음에 뭐 양정철 씨, 이런 사람들 앞으로도 계속 힘내서 바로 요런 사람들만, 이렇게 꼭 치워야 될 물건들만 계속해서 영입해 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앤디김님, 네, 안전빵빵 굿모닝 오랜만입니다. 아유, 정말 앤디김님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레스드라님, 이 정권 아래서 세금 일 원도 내기 싫어요. 저도 그렇습니다. 그리고 줄리님께서 사법부 신뢰가 바닥으로 떨어졌어요. 아, 진짜 그렇습니다. 네. 장님께서 기생충님입니다. 또 앤디김님하고 우리 써니리님하고 반갑게 인사도 나누고요. 자, 지금 여러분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보수 정치인들만 잘하면 됩니다. 바뀌고 있습니다. 달라지고 있습니다. 이 이미 민심이 부글부글 임계점을 향하게 가고 있습니다. 사일오 총선 우리가 꼭 승리해야지 우리 아이들에게 후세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. 우리도 열심히 합시다. 여러분은 일당 오백, 저는 일당만 하겠습니다.